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
근데 저는 지금 힘들어요. <laughs> 나는 힘든데, 나는 힘든데, 난 안 괜찮은데,
어릴 적 함께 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지금은 힘든데, 날 너무 힘들게 하는데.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laughs> 난 힘들어, 힘들어 죽겠어. 너무 많이 들어가.
덜컹거리는 전철을.
아, 따가! 땀이 눈에 계속 들어가가지고, 아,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내 눈. 아, 내 눈 너무 쓰려. 이게, 차도 오고, 안에, 막, 저기에서, 앞에서, 아, 눈! 내 눈! My eyes! Oh my God! 와, 너무 아파. 아, 쓰려. 그 와중에, 논산 16km, 강경 8km 나왔습니다. 자, 논산까지 16km 남았어요, 이제. 근데, 아니, 땀구멍이 고장났나봐요. 땀이 계속 흘러. 닦아도, 닦아도, 닦아도. 눈에 계속, 오른쪽 눈에만 들어. 아, 너무 쓰린데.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눈이 너무 쓰려. 아, 여러분, 이거 뭐가 잘못됐습니다. 아, 진짜 뭐, 땀이, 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이건, 아니, 눈이 안 보이는 건 아니잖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지금 막 눈 아파가지고 아파하는 모습이나 닦아내는 모습이 너무 못생겨 보였을 것 같아. 또 걱정이에요. 너무 못생겨 보였을 것 같아. 너무 여러분들한테 안구 테러를 일으켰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떡합니까? 아픈데. 지금 이 순간 너무 아파요. 아, 이거는 좀 끝났다 가야겠는데?